정한효를 일진이 충하면 충을 당한 효는 암동한다. 암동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암동. 이 암동만큼 그 생각지 않게 막 일이 벌어지면서 그 당사자가 굉장히 좀, 좀 당황한다든가 놀라는 경우가 이런, 이런 거만큼 없어요. 암동한다는 거. 암동이란 정한효를 일진이 충하는 것인데 여기 예기치 않던 일로 인하여 갑자기 마음이 움직일 일이 생기, 생기거나 충당하는 육친의 갑작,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의미한다. 전에, 전에 요런 모양에서 <clears throat> 요런 모양인가. 이게 요건 아닌데 이게 아마 축일날, 만약에 축일날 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암동하죠. 암동하고 뭐 사월에, 사월에 축이라고 치면은 이게 약하지 않고 이게 동한 게 아니라 이거죠. <clears throat> 요럴 때에 뭐냐면은 그 나는 가만히 있는데 누가 와서 쭉 건드린 거 아니에요. 이 월과 일에서 오는 게 합기 있고 합반이 있죠. 합기는 가만히 정한 걸 갖다가 움직이게 한 거고, 합반은 내가 움직이려고 하는데 못 움직이게 막은 거고, 그리고 암동이라는 것은 내가 가만히 있는데 지금 충동질을 해가지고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은 뭐냐 하면은 나도 내가 쟤를 잡았는데 쟤가 와서 충하잖아요. 그럼 이럴 때에 생각지 않게 돈이 많이 들어오든가, 예? 그러지 않으면은 누가 음식 먹자고 전화하는 거예요.
아, 제끼리 충할 때.
예. 그리고 누구의 또 여자도 되죠.
네.
여자가 와서, 내가 남자인데 여자가 와서 자꾸 저 뭐 데이트를 하재든가 이런 것도 되는 거고. 여기에다가 이제 좀, 좀 그럴듯한, 어? 저기를 붙이면 되는데, 이거 축이라. 여자가, 여자가 축이면 뭐야? 축축한 여자라 그래야 되나? 물상 갖다 붙일 때? 응?
컴컴하대요. 무슨 축축해.
좀 약간 좀, 그,
의도가 컴컴한.
뭐라 그래, 뭐라 그래야 돼. 좀 그, 음기가 있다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요.
예? 뭐 그런 여자라고 볼 수도 있고,
그냥 컴컴하고 음흉한 느낌.
예.
거기에다가 이제 물상 같은 거 묻힐 때 뭐 재, 재는 재인데 뭐 유가, 유가 있든가 이런 것도 가능하거든요. 어, 재가 와서 딱 충에 내가 형을 잡고 있는데도
형을 잡고 있는데 제가 와서 충하면은 어떻게 돼요? 돈이 나가는 거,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재가 와서 충하는 거는 돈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 제가 와서 뭘 잡고 있든지 충하면 돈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런 거 봐봐요. 화지, 화지진이잖아요. 이게 유죠. 유미사. 여기 세호가 되고, 이게 응효가 되고, 온톨미,
에휴, 이상해.
미사묘. 묘일날 쳤다. 응? 뭐 진월에 묘일날 쳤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암동받죠? 이때 돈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 제가 와서 합을 할 때도 그렇고, 그 다음에 충할 때도 돈 많이 들어오는 거고. 이, 이건 여자가 어떻게 생겼어요? 여자라면은.
토끼 같은 여자예요?
토끼같이 패션 감각도 있고, 토끼같이 좀 깜찍하고 이쁘다 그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토끼같이 깡총, 깡총깡총 뛰는 여자가 밥 먹자 그러네. 그러든가 아니면 돈을 많이 벌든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일진에서 합하든가 제가 와서 충하든가 하는 그날 돈, 생각지 않은 돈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면 생각지 않은 음식을 먹든가. 지금 동치합이 반주하다 이거 한 건가? 정득충이 암흥, 암동, 그렇지. 그래서 내가 재를 잡았는데 형이, 형이 와서 충한다면 어떻게 돼요?
돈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거는. 형제가 와서 밥 사라 이거지 뭘.
음,
그러지 않으면 생각지 않게 돈이 많이 나가야 되는 상황.
음.
어떤 그 안 좋은 상황. 여러 가지 지금 그, 그동안에 궁금해했던 내용들이 슬슬 하나씩 다 튀어나오죠.
그런데도 조합하려면은 웃겨요. 이거 보다가 이걸 이렇게 해석해야 되나?
네.
<laughs> 저렇게 해석해야 되나?
자, 이거 보면은 에, 세효를 충하면 내가 그러한 일이 발생하고 그 외의 효를 충하면 충당하는 육친이 갑작스러운 변수가 나타난다. 합도 마찬가지예요. 합이고 합기, 합반 다 얘기해줘야 돼. 이거 볼 때. 세효 외에 정한효가 동하여 나를 생하면 주위에서 그 육, 육친에 해당하는 존재가 나를 도와주는 형상. 이렇게 될 수 있죠. 아까 같이 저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돼서 사일날 쳤다. 신월의 사일날 힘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유미, 인진호 이렇게 동했다고 쳐요. 이렇게. 이게 만약에 에, 요거만 가지고 보면은 재물이 많이 나가는 거죠, 내가.
네.
응? 근데 어떻게 돼 있어요? 얘가 얘를 생하고 얘는 암동이 됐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내가 이제 수하라던가 밑에 사람이라든가 이런 사람의 도움으로 생각지 않게 돈을 많이 버는 거죠. 여기 일진으로 치면 어떻게 돼요? 그 밑에 사람이나 이런 사람하고 어울려서 형제까지 가세가 되죠. 형제라는 것은 나랑 같은 레벨에 있는 사람이니까 뭐 직장 동료라던가, 그리고 수하가 갑자기 나한테 연락을 해서 음식을 먹던가 돈이 들어오던가 막 되는 거죠. 그러나 요런 암동 같은 거는 잘 봐야 돼요. 나는 아무 힘이 없거든요. 아무 힘이 없는데 지금 주위 사람들의 도움으로 내가 음식을 먹든 돈이 되든 하는 거죠. 하나하나 해, 해나가다 보면은 뭐 이해가 될 거고 또 재미있을 거예요. 그렇게 아 저거 저렇게 보면 되는구나. 반대로 정한효가 암동에서 나를 극하면 어떻게 돼요? 그런 육친으로, 육친으로 인해서 곤란한 일을 당한다. 음, 뭐가 있으려나? 요런 게 없고 요렇게 있다고 할까?
아, 이게 극하는 게 안 나오는구나. 이렇게밖에 안 되네. 대유미. 음. 이런 식으로 나 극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 없고.
재물에 힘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내가 이 저, 돈 나갈 일이 많은 거죠. 물론 월에도 팔을 맞고 있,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요게 사일이라는, 사일날 됐다는 게 그만큼 중요한 작용을 하는 거죠. 중간에 여-, 역할을 해가지고 내가 생을 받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면 돈 많이 나갈 일이, 에, 생각지 않게 발생한다는 거죠. 에, 그 다음에, 에, 예를 들어서 상대방과의 대결을 벌려야 되는 승부점, 재판점, 선거 이런 게 있다면 응효는 상대방이 되고 세효는 내가 되는데 막상막하의 운기라고 할 수 있다. 어? 운기라고 하자 이거죠. 그럴 때 암동에서 나를 생하고 응을 극하면 주위에 도와주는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승리하는 것이고, 반대라면 그러한 존재로 인해서 내가 패배하게 된다. 예, 전에 그 뭐 이재명하고 저거 설명할 때 저쪽 사람들의 어떤 실수로 인해서 내가 될 것 같, 내가 유리하게 되고 그런 말을 살짝 비친 적이 있었거든요. 이런 만약에 선거점에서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예, 상대방이 유리하게 된 거죠. 그렇게
네.
상대방이 유리하고 나를 극하니까. 근데 만약에 이게 사일이 되면 어떻게 돼요? 오히려 얘들이 날 도와주는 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이제 관이 용신이니까 이제, 에, 요런 그, 요런 것도 봐야 되긴 하는데, 요런 게 이제 승부, 재판, 상대방과의 어떤 승패를 가려야 될 때, 요런 식으로 나와버리면은 내가 유리해지는 거고, 요게 만약에 암동이 안 돼가지고 얘가 유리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암동이 되는 것도 어쨌든 저기 동요처럼 그렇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암동이라는 건 예기치 않게 발송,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저게 아주 저, 그 당하는, 벌어지는 일 보면은 상당히 황당한 경우가 좀 있고 그래요. 생각지 않게 갑자기 확 판이 뒤집어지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재에 의해서 충당하면 생각지 않는 여인이나 친구 등의 존재로 인하여 음식을 먹을 일이 발생한다. 아, 요런 그 내수의 점사가 나왔어요.
네.
이게 이제 내가 점을 쳐준 것 같은데, 진일의 레지의 레수에 해서 그 지금 세효가 진토가 돼요. <clears throat> 세효가 여기 있고, 감수무인 인진호, 오신술 이렇게 됐고,
이렇게 선생님 그 동요가 없는 경우 정치다 보면 많이 나오 가끔 나오거든요.
예,
그런 경우에는 그냥 월일에서만 봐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요거는 그 동요가 없더라도 이게 암동을 했죠.
네,
요거는 사건이 있는 거죠. 요렇게. 이거 가만히 있다가,
네.
가만히 있다가 일진이 와서 충한다는 것이 이게 그 재성이잖아요, 지금. 이게 진일의 께서 나오는 거거든요. 진일의 레지의 레수에 요건 형이 되고 재가 되고 손이 되고 손이 되고 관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암동을 했으니까 이게 이제 해몽점을 나한테 물어본 거거든요. 그럼 이거 지금 생각지 않게 누가 밥 먹자고 연락 왔구만. 한동안 안 보던 친구 같은데. 그랬더니 이, 이 아줌마가 놀래가지고, 응? 요거 뭐 시간 보고, 시간점 보고 친 거예요, 그때. 이렇게 딱 암동이 나오더라고. 그 뭐 친구랑 밥 먹으러 가는구만. 그랬더니 그냥 놀래가지고 지금 나가는 중이래.
안, 안 봤다는 거는 자주 못 봤다는 건 어떻게 돼요?
암동 올 때 연락 안 오던 사람 막 연락 와가지고 막 그래요.
아, 느닷없이 오는 거라.
예.
음,
한동안 안 본 친구한테 연락 왔나? 뭐 갑자기 움직일 일이 있네. 그랬더니 나가, 밥 먹자 그래서 나가는 중이더라고.
음.
이런 걸 몇 번을 내가 경험을 해봤어요. 그래가지고서 한 잠깐 동안 말을 안 하더라고.
<laughs>
놀래가지고. 요게 암동이에요. 정득충이 암. 그래서 이거 얘기하다 보면은 전화가 와서 시간점을 보니 위와 같았는데 해몽을 묻는 것이다. 그래서 세효가 충당하니 암동이다. 나도 모르게 움직일 일이 발생한 것이다. 그리고 일지는 재에 임한다. 이는 대부분이 음식을 먹을 일이 발생하는 내용이다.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로 인해서 음식 먹을 일이 있겠다 그랬단 말이죠. 이거 실화예요, 실화 이건. 예.
이렇게 동하지 않는 게 이렇게 뭐 월일에서도 안 동하면 아 그날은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 <laughs> 이렇게 봐야 돼요?
그 별, 별, 무, 별 무사하구나.
아, 참, 잘.
예.
아니 가끔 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전화하는 그 시간에 이 년 만에 생각지 않은 친구가 점심이나 먹자고 해서 나가는 길이라고 했다. 이게 이제 이걸 그래도 다 기록을 남겨가지고 저거 그때 정리 어떻게 할 생각을 했나 몰라. 그때 안 했으면 다 까먹었을 텐데 이거.
생각도 못 하고 있었어요. 머리에 남아있질 않는데.
음. 십팔 년도 막 그때 정리한 거구만. 십칠 년.
이게 이렇게 기록이라도 돼 있으니까 아는 거지 솔직히 하나도 기억 안 나는 거죠.
지금 그런 거 나오면은 어떻게든 또 정, 기록을 남겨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써먹지.
맞아요.
아유, 잠깐 좀.
이, 이게 다 자료인데.